에스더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일주일 동안 여러분 평안하셨죠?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이 같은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에스더입니다. 우리 한번 좀 기억을 해볼까요? 칠백이십이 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오백팔십칠 년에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고 오백삼십구 년에는 바벨론이 망하고 그 대신에 성경에는 바사라고 나타나 있는데요. 페르시아가 온 천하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 바사 첫 번째 왕이 고레스, 두 번째가 다리오, 그리고 세 번째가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배경은 바로 이 페르시아가 온 천하를 다스리고 있을 때에 세 번째 왕, 즉 아하수에로의 왕후가 된 에스더의 스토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오늘날로 말하자면 총리급이었습니다. 엄청난 막강한 파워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모르드개는 왕궁의 문지기로서 그 둘 사이에 앙금을 품고 하만이 모르드개를 어찌됐든 암살하려고 음모하는 그런 드라마틱한 스토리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결론은 이거예요. 그 에스더 맨 마지막 장에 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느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부림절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혹시 슬픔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옷을 입혀주시고 또한 애통이 있다면 여러분 삶 가운데 길한 날이 아주 많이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일 절부터 우리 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이랬습니다.
역대 일기라고 하는 것은 왕이 행한 그 모든 일을 다 하나하나 낱낱이 기록을 하는 건데요. 잠이 안 와서 그것을 읽게 했더랍니다. 여러분, 사실 알고 보면 우리 기억이라고 하는 게 참 오래 저장이 되는 것 같으면서도 참 그렇지 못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찬송가도 <laughs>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주 예수 크신 사랑 혹시 여러분 아세요? 이 절에 보면 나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그리고 후렴에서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 주시오. 아멘. 이랬습니다. 계속해서 들려달라. 왜냐하면 우리의 기억이라고 하는 게 가끔 가물가물할 때가 있죠. 여러분, 가끔 냉장고 문 앞에 섰는데 내가 여기 왜 있지? 그렇게 조금 아차할 때 있으셨나요? 예, 인간이 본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왕이라고 뭐 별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역대 일기를 기록했는데 이 절 말씀해 보니까 아하수에로가 이렇게 반응을 했다고 합니다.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이게 여러분 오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 이 에스더 이 장 맨 마지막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바로 이 두 인물이 어떤 왕에 대한 원한을 품고 아, 왕을 암살해야 되겠다, 그런 것을 모르드개가 일러 바쳐서 그래서 이 두 사람을 나무에 매달아 죽게 만드는 그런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적용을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 우리 뭐 역대 일기 뭐 그런 걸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태어나서 지내온 것, 아니 코로나 이후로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은 것, 이 모든 것을 하나하나 생각을 하면은 거기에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결론에 이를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삶 속에 이 역대일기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요즘 저 여러분의 삶 속에 역대일기라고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저 여러분이 소지하고 있는 핸드폰 사진첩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사진첩을 보시면 일 년 동안 쫙 어디서 뭘 했는지 그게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첩을 봤어요. 그러니까 사월에 저희가 기업인 회장님들을 모시고 항구에 나가서 집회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오월에 코로나가 이제 종결이 되고 교회에서 여러분 처음으로 식사를 아주 오랜만에 했습니다.
이게 참 기막힌 은혜이죠. 구월에는 저희가 멘도사, 아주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못 다녔는데 외부 집회를 또 처음으로 갔고, 또 팔에 클라로 회장님 모시고 기업인 포럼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구월에 배구 대회가 있었는데요. 남자 삼 등 그리고 여자 이 등 이렇게 저희 교회가 엄청난 기록을 냈습니다. 시월에는 아웃도어 워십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알고 보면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정말 많이 밖으로 나돌아다녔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십일월에는 제가 현역 크리스찬들을, 어, 정치가들을 모시고 크리스찬 정치가라고 하는 책을 출간 기념회를 가졌습니다. 십이월에는 최근에 저희 교회 인스타그램 계정이 생겼습니다. 아, 할렐루야. 이런 모든 거 하나하나 생각할 때에 정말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오늘 아하수에로 왕은 어땠을까요? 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나타납니다. 왕이 이르되 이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즉시로 바로 바깥에 누가 있느냐? 그러니까 하만이 네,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그 오가는 대화를 잘 아시죠? 결국에는 모르드개에게 왕복을 입히고 왕이 타는 말을 제공하며 또한 왕관을 씌워주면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기뻐하는 자는 이같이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요거를 또 끌고 와서 저는 이런 질문 묵상 가운데 제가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지난 한 해를 쭉 회상하면서, 아니 우리 인생 전체를 걸쳐서 은혜 받은 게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은혜를 받은 것에 대한 아하수에로 왕이 어 그렇게 모르드개가 했냐? 그럼 모르드개한테 뭘 해줬냐? 라고 물었던 것처럼 우리가 은혜 받은 것에 대한 감사와 섬김이 있었느냐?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감사를 하나님께, 은혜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릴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십육 장 팔 절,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시편 백구 편 삼십 절 말씀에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모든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원수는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겨라. 이 같은 우리 옛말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은혜는 물에 새기고 <laughs> 그리고 원수는 돌에 새기는 그런 과오를 범하죠.
참 우리가 지금까지 받아왔던 그런 모든 은혜 하나하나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 인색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지금까지 지내온 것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요. 그런데 충분한 감사와 섬김 하나님께 올려드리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것, 어린아이 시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여 살려주신 것, 인도해 주신 것, 도와주신 것, 그리고 동행하여 주신 것, 지금 이 순간에서도 그의 능력의 오른팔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붙드시고 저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 이런 모든 것은 다 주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은혜라. 오늘 그 주의 은혜를 충분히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역대 일기를 살펴보니 너무나 많은 은혜가 있었는데 우리가 미처 그에 대한 감사 우리가 충분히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에게 그 보상을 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제 모든 성도들이 다 되어서 이천이십삼 년 이미 시작이 되었는데 더욱더 감사가 넘치는, 찬양이 넘치는, 섬김이 넘치는 귀한 성도들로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주님 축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